이야, 할렐루야. 예. 야, 하나님이 얼마나 기뻐하실까. 예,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들의 찬양 너무 기쁘고 감사합니다. 여리고에 한 소문이 퍼졌어요. 여리고는 어디냐면요, 여호수아 장군이 정복전쟁을 하러 출정했는데 그 요단강에서는 한 8km 정도, 한 20리 정도 이렇게 떨어져 있는 도시고, 이제 이 갈릴리에서 여리고를 지나서 예루살렘으로 가는 거예요. 그리고 예루살렘까지는 한 60리가 남아있는 그런 도시입니다. 근데 정복전쟁 할 때 어떻게 했어요? 이 여리고성이 얼마나 크고 강대하고 정말 그 요새였는지 싸워서 정복했나요? 아니죠. 하나님의 명령대로 돌기만 했어요. 몇 바퀴 돌았어요? 예? 14바퀴 돌았어요. 그러니까 그냥 스스로 무너진 그 여리고. 근데 이 여리고에 유월절이 되면은 전국 각지에서 순례자들이 오는 거예요. 그 순례자들이 각각의 소문을 가지고 오는데 큰 소문이 퍼진 거예요. 어떤 소문이 퍼졌냐면 예수님이 오신다는 거예요. 유월절을 지키러 예루살렘에 가는 길에 이 여리고에 온다는 거예요. 예수님 당시에 어떤 일이 있었어요? 삭개오가 여리고에 오시는 예수님을 맞이하려고 어디 올라갔어요? 뽕나무 올라간 거예요. 그 당시에 삭개오 말고 누가 있었냐면 바디매오가 있었어요. 그럼 바는 아들이란 뜻이고 디매오라는 사람은 이름이에요. 그럼 디매오의 아들, 그러니까 바디매오. 근데 뭐예요? 소경이고 어떤 자예요? 눈먼 자고 뭐 하는 자예요? 거름뱅이에요. 35절 한번 보세요. 35절 시작. 한 맹인이 길가에 앉아 구걸하다가, 맹인이 앉아서 구걸하다가. 근데 이거를 마가복음에 보면 바디매오라고 똑같은 본문이 기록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바디매오예요. 여기는 구걸하는 거예요. 참 기구한 운명을 가진 자예요. 눈이 안 보이는데 이 원어를 이렇게 여기에 기록된 원어를 살펴보면 낳을 때부터 소경된 자가 아니고 다쳐갖고 소경이 된 거예요. 이렇게 소경이 되면요, 어린아이가 된다는 거예요. 어린아이. 그래서 아무것도 보지도 못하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가 된 거예요. 어쩌다가 좀 옛날 생각 나가지고 그냥 나갔다가는 그냥 나무에 부딪히고 웅덩이에 빠지고 온갖 고초를 다 겪는 거예요. 근데 더 억울한 건 뭐냐면 네 조상이, 네 부모가 무슨 죄를 지었길래 네가 이런 천형을 받았느냐는 거예요. 천벌을 받았느냐는 거예요.
그래서 죄인으로 낙인을 확 찍어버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 공동체에서 나가야 되는 거예요. 유대 공동체에서 같이 살 수가 없어요. 문둥병자 취급을 하는 거예요. 부정하다는 거예요. 부정한 놈, 제사를 드릴 수 없는 놈, 조상이 무슨 큰 죄를 졌기에 하나님 앞에 이런 저주받은 놈. 아픈 것도 고통스럽고 힘든데, 못 보는 것도 힘든데 이런 종교적, 문화적 낙인까지 찍힌 거예요. 어떡합니까? 하루를 이틀을 살려면 거름뱅이 짓이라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얻어먹고 사는 거예요. 그런데 이 여리고에 예수님이 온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이 많이 오가는 데에는요, 소문이 있어요. 여론이 있어요. 소식이 있어요. 근데 많은 소식이 들려오지만 바디매오에게 들려온 소식은 예수님이 오신다. 예수님이 누구냐? 열문둥이를 고쳤다는 거예요. 앉은뱅이를 일으켜 세웠다는 거예요. 죽은 나사로까지 살렸다는 거예요. 근데 얼마나 긍휼이 많은가 하면 백부장의 하인까지, 쫄병까지 말씀으로 고쳤다는 거예요. 그리고 소경을 눈뜨게 한 일도 있다는 거예요. 내가 이 예수를 만나야 된다. 예수님이 여기 오는 것은 나에게 기회다. 내가 기회를 놓치지 않고 이 예수님을 만나야 한다. 한번 따라서 예수님을 만나야 한다. 만나야 한다. 만나야 한다. 예수님을 만나야 한다. 이 소경된 자, 거지 바디매오는 예수님을 만날 기회를 놓치지 않겠다는 각오를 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생에 이 바디매오와 같이 절망적이고 바디매오와 같이 막다른 골목을 살아가는 문제 속에 우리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해결하는가요? 어떻게? 바디매오가 어떻게 해결했습니까? 첫째, 그는 기회를 얻었으니 그 기회를 확실하게 붙잡은 사람이에요. 한번 따라합시다. 기회를 얻으라. 기회를 놓치지 말라. 우리 인생에 문제만 있는 것이 아니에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기회도 하나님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나에게 아픔만 있는 거 아니야. 나을 길도 주는 거예요. 나에게 허비만 있는 거 아니야. 쌓을 길도 주는 거예요. 나에게 절망만 있는 게 아니야. 나에게 희망도 주시고 소망도 주시고 하나님이 기쁨도 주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 기회를 놓치면 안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에게 기회를 가지고 오시는 분이에요. 36절과 37절 한번 같이 봅시다. 36절, 37절 시작.
무슨 일이냐고 물은데 그들이 나사렛 예수께서 지나가신다 하니. 예수께서 뭐예요? 여기를 뭐 한다요? 지나간다는 거예요. 오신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문제투성이, 정말 이 질병투성이, 인생의 한을 갖고 살아가는 여리고의 한 바디매오를 위하여 오신다는 거예요. 기회다는 거예요. 이건 나의 인생의 기회다는 거예요. 문둥병을 고치는 예수님이, 죽은 나사로를 살린 예수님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을 먹이신 예수님이 이 여리고에 오신다는 거예요. 이 나사로를 살린 예수님이 오신다는 거예요. 이 기회를 나는 붙잡아야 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예배드리는 이 시간에도 예수님이 여기 지나가신 줄, 여기 오신 줄 믿습니다. 붙드시길 원합니다. 기회를 놓치지 않길 원합니다. 여러분, 기회를 놓치지 않길 원합니다. 기회는 아무 때나 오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움직이셔야 기회가 되는 거예요. 이름마저 필요 없었던 바디매오, 디매오의 아들이었던 소자, 버려진 자, 그에게 제사장으로부터 부정하다는 낙인을 받은 자, 나사렛 예수가 지나가신다는 말에 기회를 붙잡아야겠다는 거예요. 내 앞으로 지나가시는 예수님이 내 인생의 절호의 기회라고 여긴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 지금 어떤 절망 여러분 앞에 있습니까? 그 문제가 그 예수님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된 줄 믿습니다. 여러분, 기회가 되는 거예요. 항상 우리에게 기회를 주는 거예요. 항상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가지고 예수님은 오시는 거예요. 요셉을 보면요, 요셉은 마른 우물에 빠쳐진 것, 형제들에게 미움을 받은 것, 그게 그 인생의 기회가 된 거예요. 우물에서 가까스로 건져내서 어디에 팔렸어요? 미디안 상인에게 팔려서 어디로 갔어요? 보디발 장군 집에 하인으로 들어갔어요. 여러분, 우리는 언제든지 문제 속에 갇히게 되는데 그 문제가 내 인생의 기회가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그렇게 하시는 분이야. 문제만 주시는 분이 아니야. 문제를 통해서 나에게 기회로 다가오시는 분이야. 이것을 꼭 여러분 마음에 새겨야 되는 거예요. 어려움만 주시는 분이 아닙니다. 아픔만 주시는 분이 아닙니다. 힘들게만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힘들고 아프고 어려움을 통해서 나에게 기회로 역사하시는 우리 주님 만나시길 원합니다. 여러분.
종살이 하는 것도 노예살이 하는 것도 억울한데 죄수의 누명을 쓰고 어디로 갔어요? 감옥으로 갔어요. 감옥에서 이제 죄수로 죽어야 되는 거예요. 시유대 뜰에 갇혔으니 거기는 정치범이 갇히는 곳이에요. 죽어야만 나오는 곳이에요. 죽어야만 나오는 감옥에 갇혔어도 그것을 감당하는 요셉에게는 하나님의 기회였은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기회. 여러분, 문제는 뭐예요? 그 기회를 놓치지 않는 게 중요한 거예요. 지금도 오늘 수많은 사람들 중에, 수많은 시간들 중에 여러분을 콜링 하셨어요. 여러분을 부르셨어요. 그리고 여러분의 인생의 모든 문제들을 통해서 만나기를 원하시고 여기 찾아오시고 여리고로 지나가시는 바디매오를 찾아오시고 바디매오 곁으로 오신 예수님, 여러분 곁에 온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 손 잡으시기 원합니다. 주님 손 잡기를 원합니다. 주님 손 잡기를 원합니다. 주님 손 잡을 기회예요, 지금. 여러분, 바디매오 같이 절실해야 기회라고 여길 겁니까? 여러분, 바디매오 같이 절실해야? 바디매오에게는요, 이 눈먼 것이 절망이 아니었어요, 사실은. 지금 구걸하며 사는 것이 절망이 아니었어요, 사실은. 그가 구원받지 못했다는 게 절망이었어요. 그러므로 예수님을 만나는 자마다 구원의 기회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기회가 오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는 먹고 사는 것에, 현상적인 것에, 현재적인 것에 목적을 두면 기회라는 것이 아무 의미가 없어요. 기회가 열렸는데, 구원받을 기회가 열렸는데 아무도 기울이질 않는 거예요. 방주의 문이 닫힌 다음에 홍수가 참이라요. 모든 호흡 있는 것들이 다 끊어지는 그날에 슬피 울며 이를 갈며 지옥으로 간다고 그랬어요. 내가 아직 구원받지 못하는 게 기회가 필요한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지 못하는 것이 나의 기회가 아직 필요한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내가 천국 백성이 되었다면 내가 지금 암흑과도 같은 이 흑암과도 같은 절망스러운 문제 속에 갇혀 있는 것이 기회가 필요한 거예요.
모두에게 영적으로 육적으로 기회가 필요한 지금 살아가고 있는 줄 믿습니다. 기회를 붙잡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 기회, 지금 은혜 받을 때예요. 지금 예수님 만날 때예요. 지금 성령님 모실 때예요. 역사가 일어나야 될 때예요. 살만하다 하지 마시고, 등 따스다 하지 마시고, 배부르다 하지 마시고, 자식에게 유산 상속할 거 있다 하지 마시고, 그가 구원받지 못한 것을, 내가 지금 이 절망 가운데 있는 것을, 내가 문제 가운데 지금 내가 이것쌈을 당하고 있는 것을 기회 삼으시길 원합니다. 여러분, 기회 삼으시길. 바디매오는 간절한 기회에 목말랐던 사람. 우리 헐떡거림이 있어야 돼요. 갈급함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두 번째, 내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는 비결은 38절에 나와 있어요. 불쌍히 여기소서, 불쌍히 여기소서. 내 삶을 직시해야 되는 거예요. 내 삶은, 나는 지금 불쌍히 여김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나는 불쌍한 자야. 나는 긍휼이 필요한 자야. 여러분, 38절 한번 읽읍시다. 38절 다 같이 크게 읽읍시다. 시작. 맹인이 외쳐 이르되, 바디매오가 디매오의 아들이 외쳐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여러분, 내가 불쌍하다고 여기는 거, 그게 은혜예요. 어? 여러분, 그래야 문제를 해결받을 수 있어. 정말 절망 가운데 있는 사람들, 정말 문제를 해결해야 될 사람들, 참 제가 답답할 때가 많아요. 20번을 찾아가 만나시오. 지금 내가 전화해놨으니까 나가다가 들리시오. 아유, 목사님, 제가 꼭 그렇게까지 해야 될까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 그 소원이 없는 거예요. 간절함이 없는 거예요. 불쌍히 여기소서, 긍휼히 여기소서. 우리 한번 3일 동안 금식해 볼까요? 우리 한번 40일 작정해 볼까요? 하나님 앞에 소원 한번 해볼까요? 꼭 제가 뭐 그렇게까지 낯간지럽게 안 던짓하나? 여러분, 불쌍히 여기소서, 긍휼히 여기소서. 목마름이 있길 원합니다. 여러분, 목마름이 있어요. 불쌍히 여기소서 38절에서 그랬는데, 주변 사람들이 너무 시끄러운 거예요. 얼마나 소리를 크게 질렀는지. 그래서 막 이 바디매오를 막 나무라는 거예요. 조용히 해라, 잠잠하라. 39절 한번 봅시다. 39절 시작. 앞서가는 자들이 그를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거기까지만. 꾸짖어서 잠잠하라 하되. 이게 여러분이 은혜 받으려고 하면 방해하는 사단의 역사예요. 좀 은혜 좀 받으려고 하니까 부부싸움이 난 거예요. 아, 오늘 좀 모처럼 은혜 좀 받고 3일 동안 부흥에 참석 좀 하려니까 시어머니가 온 거예요. 뭐 갖고 왔어요? 부처단지 안고 온 거예요. 절에 가야 된다는 거예요. 꿈자리가 안 좋다는 거예요. 뭐 좀 하려니까? 은혜 좀 받으려니까. 꼭 은혜 좀 받으려니까. 꼭 좀 믿음으로 좀 실천해 보려니까. 꼭 좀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을 좀 해보려니까 사단이 역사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때 어떻게 해야 돼요? 더 강하게, 더 강하게 여러분이 역사해야 돼요. 더 강하게 여러분이 소리 질러야 돼요. 더 강하게 여러분이 믿음을 보여야 돼요, 여러분. 그러니까 뒤에 읽으세요. 뭐라 했어요, 이 사람이? 그가, 시작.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뭐라고요? 크게, 더 크게, 더 크게. 아이, 주님이 알아서 하기는 당신이 해결할 건 당신이 해결해야지. 오는 것까지는 당신이 해야지. 무릎 꿇는 것까지는 당신이 해야지. 기도하는 것까지는 당신이 해야지. 외치는 것까지는 당신이 해야지. 나를 불쌍히 여겨서 나에게 긍휼을 베푸소서. 이 얘기는 누가 해야 돼? 내가 해야 되는 거예요. 어렸을 때는요, 내 의지로 못해요. 그러니까 부모가 해주는 거예요. 그럼 내가 의지가 생겼어. 내가 판단력이 생겼어. 내 소원이 생겼어. 그때 누가 해야 돼요? 사무엘처럼 어린아이가 해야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들이요, 우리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는 비결은 하나님 앞에 불쌍히 여기소서 해야 될 줄 믿습니다. 불쌍히. 근데 그 불쌍히 여기소서를 방해하는 게 있다니까. 종교적으로 방해하고, 혈육간에 방해하고, 물질이 방해하고, 시간이 방해하고, 관계가 방해하고. 그때 예수께서 뭐라고 그럽니까? 40절 다 같이 읽읍시다. 시작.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명하여 데려오라 하셨더니 그가 가까이 오매 물어 이르시되. <laughs> 야, 이제 문제 해결은 열리는 거예요. 문제 해결의 문이 조금씩 열리는 거예요. 가까이 와라. 잠잠하라고 꾸짖는 거예요. 어린아이를 조용히 하라고 하는데 주님이 가까이 오라 해서 품에 안고 어린아이에게 축사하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열심을 내면요, 주님이 다 알고 계셔요. 주님은요, 그 무리보다 나를 더, 아까 우리 김숙 권사님 자기 아들 그 많은 군인들이 있는데 아들이 탁 내 눈에 들어오더라고. 수많은 사람들이 소리 질러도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여러분의 신음소리를 들으시고 금방 알아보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더 소리 질러야 돼요. 더. 그래서 이제 주님이 묻는 거예요. 41절 읽읍시다. 시작. 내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아멘. 세 번째 문제 해결의 방법은 소원하고 믿어야 돼요. 소망하고 믿어야 돼요. 그럼 먼저 뭐가 있어야 돼? 소원이 먼저 있어야 돼요. 아버지, 저 보기를 원하나이다. 소원이에요. 여기서요, 보기를 원했다는 것은요, 이 눈이 떠지기를 원했다는 것을 넘어선 거예요. 뭘 보기를 원한 줄 알아요? 천국을 보기를 원합니다. 내가 구원받기를 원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 되기를 원합니다. 이 얘기예요. 이게 누구의 소원이에요? 바디매오의 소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뭐라 그래요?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그랬어요. 눈 뜨자고만 해서는 믿음이 아니에요. 눈을 뜨기를 원하나이다, 보기를 원하나이다는요, 믿음을 실은 소원이야. 소원이 있는데 이거 너무 물질적이야. 소원이 있는데 너무 권세적이야. 소원이 있는데 내가 너무 명예야. 아이고, 그냥 기도하는 거 들어보니까 이거 믿음의 기도가 아니야. 돈 벌자는 기도야. 어? 아파트 40평 사놓고 거기서 한 1억 붙여갖고, 예? 돈 벌자는 기도야. 저 며느리 봐갖고 저 사위 봐갖고 좀 명예를 얻자는 그런 기도야. 그걸 믿음이라고 안 그래. 욕심이라고 그러지. 그래서 야고보 장로가 뭐랬어? 네가 구하여도 얻지 못하면 욕심으로 구함이라 그랬어. 바디매오의 소원은 욕심이 아니라 믿음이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영의 눈을 뜨기를 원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천국 보기를 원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을 보기를 원한 줄 믿으시길 원합니다. 여러분, 내가 비록 지금 너무나 너무나 긴급한 문제가 있더라도 그걸 믿음에다 실어야지 욕심에다 실으면 안 돼. 한번 따라서 믿음에다 실자.
욕심에다 실지 말고 믿음에다 실자. 여러분, 믿음의 기차에 실어야 되는 거예요. 내 기도 제목을. 그냥 내가 봐도 그냥 욕심덩어리야 저거. 저거 주면 교회도 안 나올 것 같아. 그거 되면 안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안 되는 거야. 나보고 하는 얘기야, 여러분. 나보고. 나를 회개하면서 하는 얘기야, 여러분. 욕심을 실지 말고 여러분의 소원에 믿음을 실어 보내길 원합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예수님 뭐라고 그러셔요? 어? 그러니까 예수님 뭐라고 그러셔? <laughs> 네 믿음이 너를 뭐하였도다? 구원하였도다. 아멘, 아멘. 문제 해결을 소원하고 믿으라. 문제 해결을 소원하고 믿으라. 문제 속에 믿음을 실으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남모를 절망 가운데 계신 바디매오와 같은 절망을 만나고 있습니까? 지금 바디매오처럼 길바닥에서 구걸해야 되는 아픈 사연을 갖고 있습니까? 어떤 자리건 그 자리가 바디매오와 같은 절망의 자리거든 예수님을 소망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을 소망하고 그 다음 뭐 해야 되냐? 소망만 가지고는 안 됩니다. 외쳐야 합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사람들은 죄인이라고 그럽니다. 이 공동체에 오면 안 된다고 그럽니다. 너는 천형을 받은 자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스스로 자책하면서 외치지 못하는 자가 많은 거예요. 예배하러 오지 못하는 자가 많은 거예요. 예배하러 오세요. 왜 못 오세요? 이거 좀 해결하고 갈게요. 낯간지러워서 못 가겠어요. 우리 장모님 보기 낯간지러워서 내가 교회 못 가겠어요. 이게 자책하면 안 돼요. 불쌍히 여기소서 하고 주님 앞에 나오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크로스비라는 유명한 찬송 작시자가 있습니다. 그는 생후 1개월 만에 맹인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녀는 8천여 평의 찬송시를 썼고 우리 찬송가 곡들이 많이 있는데 이 크로스비가 쓴 그 중에 279장 인애하신 구세주요, 인애하신 구세주라는 찬송이 있는데 그거를 우리가 이제 이 영어를 이제 우리 글로 번역했는데 거기에 1절 가사에만 3번 나오는 용어가 있는데 Pass me not 이라는 용어입니다. 나를 지나치지 마소서, 나를 지나치지 마소서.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주님, 기왕에 여리고에 오신다면 이 불쌍한 바디매오와 같은 나 그냥 지나치지 마소서. 나에게 눈길 한번 주소서. 나에게 손길 한번 주소서.
나의 머리에 손 한번 얹어주소서. 내 이 암덩어리에 손 한번 얹어주소서. 내 이 무너진 인생에 주님 한번 보듬어 주소서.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Pass me not. 나를 지나치지 마시고 나에게 기회를 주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 바디매오의 심정이 저와 여러분의 심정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저를 그냥 지나가지 마시옵소서. 제 눈을 열어주고 가시옵소서. 제게 은혜를 베푸시고 가시옵소서. 제 소원을 들어주고 가시옵소서. 바디매오가 다른 사람의 눈치를 봤다면 예수님에게 믿음 있다는 소리를 못 들었을 거예요. 여러분이 다른 사람의 눈치를 보면, 여러분이 내 삶의 일정에 묶이면 믿음 있다는 소리를 못 들어요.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도다, 이런 칭찬을 못 듣게 되는 거예요. 소망과 부르짖음 속에 반드시 들어있어야 하는 것은 믿음입니다. 어떤 믿음? 칭찬받는 믿음. 할렐루야, 할렐루야. 거기 봅시다. 42절, 43절 봅시다. 시작. 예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매 곧 보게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아멘. 거기까지. 곧 보게 되어. 내가 본다는 것은, 여러분, 내가 봤다는 거, 눈을 뜨게 됐다는 거, 내가 부자 됐다는 거, 내가 질병이 고쳐졌다는 거, 내가 출세했다는 거. 여러분, 이 본문을 보세요. 하나님은요, 여러분이 눈을 뜨든 눈을 감든, 여러분이 망하든 흥하든 출세하든 여러분 망가지든 아무 상관이 없어요. 하나님하고는 아무도 상관이 없어요. 그 후반을 보세요. 곧 보게 되어 뭐가 나와요? 하나님께 뭐 돌려서? 영광을 돌리며. 할렐루야, 할렐루야. 나의 눈떠짐이 하나님의 영광이 되게 하소서. 나의 이 질병 고쳐짐이 하나님에게 영광이 되게 하소서. 내가 물질적으로 부유함이 하나님에게 영광이 되게 하소서. 할렐루야. 여러분, 내 자식이 잘 되는 것이, 여러분, 저는 그래서 30주년 내년에 하나님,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영광이 되게 하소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30주년 되게 하소서. 여러분의 질병이 고쳐지고 여러분의 문제가 해결되고 여러분의 자녀가 잘되고 복받아서 하나님에게 영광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 바디매오 때문에 그 여리고성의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게 된 줄 믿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삶이 문제가 해결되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되도록 믿음을 보여주길 원합니다. 그 마지막 절에 뭡니까? 예수를 따르니 백성들이 다 이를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니라. 여러분, 바디매오가 눈 뜬 것 가지고 백성들이 하나님을 찬양했다니까요. 당신이 잘된 것 때문에, 당신이 성공한 것 때문에 백성들이 하나님을 찬양했다니까요. 이게 얼마나 멋진 일입니까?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는 비밀, 내 삶 속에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도록 부르짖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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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쌍히 여겨달라고 믿음을 실어서 소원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 기도하겠습니다. 한번 우리 통성 기도합시다. 하나님, 내가 부르짖나이다. 나의 이 기회 아버지 놓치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바디매오처럼 내 인생의 믿음을 칭찬하시고 하나님의 해결하시고 하나님의 찬양하는 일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영광 돌리는 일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버지.